라인프렌즈.
두 나그네와 곰. 옛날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둘도 없는 친구 사이인 날쌘이와 똑똑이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두 친구는 옆마을에서 열리는 파티에 함께 놀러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똑똑이는 한 가지가 걱정되었어요.
날쌘아, 그거 들었어? 옆마을로 가는 산길에 무서운 곰이 나타난대.
걱정하지 마, 똑똑아. 나 엄청 빠른 거 알지? 곰이 나타나면 내가 잽싸게 너를 데리고 도망칠게.
고마워, 날쌘아. 역시 넌 최고의 친구야. 우리 꼭 서로 지켜주자.
사이좋은 두 친구는 서로를 의지하며 산길을 걸어 파티 장소로 출발했어요. 그렇게 산 중턱쯤 다다랐을 때 저 멀리 곰이 나타났어요.
고, 곰이다.
도, 도망쳐!
곰이 나타나자 겁이 난 날쌘이는 혼자 큰 나무 위로 재빠르게 기어 올라갔어요.
어, 어, 날쌘아, 나도 같이 가.
어서 나무 위로 올라와, 똑똑아!
난 나무를 잘 못탄다고. 어, 어, 어! 아,
그렇게 날쌘이가 혼자서 나무로 도망친 사이 무서운 곰이 성큼성큼 똑똑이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아, 나는 이제 어떡해? 아, 어, 맞다.
똑똑이는 얼마 전에 책에서 읽었던 곰을 만났을 때의 대처법을 떠올렸어요.
등을 보이지 말고 뒷걸음으로 조심조심 도망가라고 했지?
똑똑이는 책에서 본 대로 곰이 놀라지 않도록 천천히 뒷걸음질 쳤어요.
살금살금, 살금살금.
신기하게도 곰은 조용히 뒷걸음질 치는 똑똑이를 공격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똑똑이는 곰에서부터 떨어질 수 있었죠. 그런데 그때 나무 위에 있던 날쌘이가 소리쳤어요.
똑똑아! 나는 높은 나무 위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곰이 사라지면 내려갈 테니 먼저 옆마을로 가 있어.
그런데 안심하고 있던 날쌘이의 말과는 달리 그 목소리를 들은 곰이 나무 위에 있는 날쌘이를 발견했어요. 그때 똑똑이의 머릿속에 책에서 본 다른 내용이 떠올랐어요.
어, 곰은 나무를 잘 타니까 절대 나무 위로 도망치지 말라고 했는데. 날쌘아, 위험해!
하지만 똑똑이가 손쓸 새도 없이 곰은 날쌘이가 있는 나무 밑까지 다다랐어요.
어, 안 돼! 도와줘, 똑똑아!
<laughs>
큰일이네. 어쩌지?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어, 어, 음, 어, 어, 맞다. 곰보다 덩치가 커 보이게 하라고 했지? 가만히 있자. 어, 가방에 있는 우산을 써야겠어.
똑똑이는 우산을 크게 펴서 나무에 오르려는 곰 쪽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요. 활짝 펴진 우산을 들고 있으니 똑똑이는 곰보다 덩치가 커 보였죠. 곰은 어리둥절해하며 뒤로 주춤주춤 물러났어요.
날쌘아, 지금이야. 뛰어내려.
알았어, 똑똑아.
두 친구는 손을 잡고 있는 힘을 다해 도망쳤어요.
어, 어, 어. 아, 날쌘아, 괜찮아? 곰이 더 이상 따라오지 않는 것 같아.
어, 나는 괜찮아, 똑똑아. 네 덕분에 살았어.
그런데 날쌘아, 너한테 실망이야. 혼자서만 나무 위로 도망치다니. 우리 서로 지켜주기로 했잖아.
미안해. 너무 무서워서 그랬어. 그리고 정말 고마워, 똑똑아. 나는 혼자 도망쳤는데 너는 나를 구하러 다시 돌아와 줬잖아. 앞으로는 절대 너를 위험에 혼자 두지 않을게.
<laughs> 그래, 우리 둘 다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다음부터는 위험한 순간에 꼭 서로서로 도와주는 거다.
응, 약속할게.
그렇게 친구 날쌘이를 구한 똑똑이의 지혜로움 덕분에 두 친구는 무사히 옆마을에 도착하여 즐거운 파티를 즐길 수 있었답니다.